새로운 지금이 필요할 때 Make Your Stage Station Z. 저는 저드입니다. Station Z Discover 첫 곡으로 저드의 아리아 들으셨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저드입니다. 이렇게 라디오에서 제가 한 시간 동안 진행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좀 오늘 굉장히 설렜는데요. 한번 어색하지만 혼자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2주간 저드의 디스커버가 진행되는데요. 저드는 어떤 음악을 하는 사람인지 1시간 동안 라이브와 함께 저의 음악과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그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는 아니지만 그 영상 촬영을 하고 있어요. 제 뒤에는 와, 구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잘 나오고 있나요? 이 풍경과 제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KBS CoolFM 채널에서 풀 버전 영상과 라이브 클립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세요. 방송 들으시면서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생기시면 샵 8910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무료인 어플 콩 마이케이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광고 듣고 와서 디스커버 저드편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Station Z Discover 광고에 이어서 자문위원 최승희님의 추천사를 듣고 왔는데요. 아, 너무 감동입니다. 뭔가 제가 이렇게 음악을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너무나 잘 캐치해 주셔서 굉장히 감동이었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의 말씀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최승인 위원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들으신 추천사의 주인공 싱어송라이터 저드입니다. 제 이름은 이제 제 본명이 정소연이거든요. 정소연이랑 너드, 그러니까 뭔가 한 가지 집중하는 사람을 합쳐서 저드라고 짓게 됐고요. 뭐 이것저것 저한테 장르를 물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늘 이렇게 답해요. 이것저것 하는 아티스트다. 왜냐면 전 장르를 생각 안 하고 그때그때 하고 싶은 음악을 하기 때문에 그냥 장르는 이것저것이라고 <laughs> 하겠습니다. 저는 2019년 1월 28일 EP 앨범 Too Many Eagles로 데뷔를 했고요. 지난 5월 6일에 정규 앨범 봄이 발매됐습니다. 5월 6일 제 생일이었어요. 제 생일날 앨범을 발매한 이유가 다시 태어나고 싶어서 발매했거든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요새는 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되게 사람이 여유로워졌고 뭔가 나쁜 일이 있어도 저의 가치관을 해치지 않을 정도로 멘탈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좋아요. 제가 얘기를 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오프닝 첫 곡으로 들려드린 아리아는 지난 5월 발매된 정규 앨범 봄의 1번 트랙이고요. 제가 낸 곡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예요. 이게 저는 보통 이제 음가를 붙이고 그 뒤에다가 가사를 입히고는 하는데 요 곡은 좀 가사를 먼저 써놓고 그 뒤에 멜로디를 써서 좀 제가 했던 거랑은 다른 작업 방식으로 작업을 해서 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된 것 같아요. 이 아리아라는 노래를 들었을 때 봄의 시작의 느낌이 들어서 제가 1번 트랙으로 선곡을 했고요. 저는 이제 우울이라는 감정이 인간 누구한테나 오는 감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그거를 누군가는 너무 괴로워서 힘들고 누군가는 힘들지만 금방 잊어버리고 하는 그냥 진짜 진짜 달고 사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뭔가 대신 저는 그 우울이라는 감정을 부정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오히려 인정해서 아, 나 요새 기분 안 좋구나. 좀 그렇구나. 오히려 우울을 인정하니까는 제 우울한 기분이 해소가 좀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봄이라는 그런 우울을 주제로 앨범을 냈을 때 정말 속이 후련했어요. 새로 태어난 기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곡은 제가 2021년 11월에 발매된 정규 앨범 AMP All My Persona의 4번 트랙 Phone Phobia라는 곡인데요. 사람은 안 바뀐다고 하잖아요. 사람 절대 고쳐 쓰는 거 아니다 이러는데 제가 작년 초까지는 전화를 거의 못 받았다가 한 초중순? 전화를 받는 상황들이 많아지면서 저 이제 전화도 잘 받고 잘 시켜요, 전화로. 원래 옛날에는 배달 음식 메모장에 적어서 읽었거든요, 시킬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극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잘 받는 기념으로 저의 저번 앨범 4번 트랙 Phone Phobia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선곡했습니다. 요번에 나왔던 봄이라는 앨범 말고 그 AMP, All My Persona 앨범이 전곡 타이틀이에요. 사실 이번 앨범도 전곡 타이틀로 하고 싶었거든요. 좀 왜 그러냐면 왜 타이틀을 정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각자의 그게 다른데 제가 너무 정답을 이거 들어라 라고 하는 것 같아서 그냥 뭐 여러분들이 듣고 어떤 음악이 제일 좋으면 그게 타이틀곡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제가 제 전곡 타이틀을 했고요. 요즘 세대에서는 폰포비아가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 어떤 그 유명한 그 짤이 있어요. 다리 뜨셨다고 전화를 하셨다니요. 그런 거 가지고 전화하지 마세요라는 짤이 있는데 그 옛날에 저였는데 폰포비아 뭐 본인이 전화를 안 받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느낀 건 전화를 안 받아서 답답해하는 사람이 또 누군가는 피해자가 생기더라고요. 그런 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은 폰포비아를 고칠 수 있지 않을지. 누군가한테는 제가 편해서 한 행동이지만 누군가한테는 좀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것 때문에 고치게 됐고요. 그러면 이제 노래를 듣고 오겠습니다. 저드 그리고 피처링 서사무엘의 Phonephobia. 저드 피처링 서사무엘의 Phonephobia 듣고 오셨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께 소개드릴 곡은 방금 들려드린 Phonephobia가 수록된 정규 앨범 All My Persona의 1번 트랙 1, 2, 3, 4, 5입니다. 새 앨범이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냈던 곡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곡이에요. 제 노래 중에 가장 밝은 것 같아서 선곡했고 노래 구성이 한 세네 번 정도 바뀌어요, 이게. 그래서 뭔가 좀 길이는 뭐 4분에서 좀 긴 편인데 전혀 지루하지 않게 들으실 수 있고 1, 2, 3, 4, 5가 뭔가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그만큼 공을 많이 들였어요. 제가 앨범을 낼 때 늘 첫 번째 트랙에 공을 좀 많이 들이거든요. 첫 번째 트랙을 만들어 놓고 그게 마음에 들어야만 그 다음 트랙, 다음 트랙, 다음 트랙, 다음 트랙을 좀 만드는 스타일이어서 1, 2, 3, 4, 5를 팔로알토 오빠랑 이제 같이 작업을 했는데 요거 작업하면서 좀 꽤 오랜 시간이 걸렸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편곡을 할 때. 그리고 여러모로 저를 잘 표현하는 솔직한 가사였어요. 뭐 억지스러운 말 못한다. 내가 느끼는 말만 한다. 뭐 나은 애는 못돼도 사람들한테 나는 나쁜 마음은 없다. 뭐 요런 식의 가사도 있고요.
제가 가장 이 노래를 그간 냈던 곡 중에 밝은 노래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드럼이 세고 분위기가 신나서 밝은 노래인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제가 밝은 노래, 이거 제 기준에서 밝은 노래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 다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제 기준은 제 기준이니까 제 기준에서 가장 밝은 노래라고 생각해서 선곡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곡 안 들어보실 수가 없겠죠. 제 노래 12345 듣고 오겠습니다. 저드의 12345 듣고 오셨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노래는요. 오프닝 곡으로 들려드린 저의 최애곡 아리아가 수록된 정규 앨범 봄의 마지막 트랙 반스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 좀 제가 많은 것들에 그 고뇌했던 순간들을 좀 정리하는 트랙인데요. 결국 제가 앞서 말했듯이 그 우울이라는 감정에 대해 말했듯이 그 고뇌의 끝은 그 뭔가 자기 감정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인정, 그런 인정하자라는 내용이 담긴 트랙입니다. 이 앨범이 계절감을 담고 있어요. 제가 일부러 이제 반스 첫 가사에도 나오고 하는데 그 봄바람이 부는 서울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봄에 대한 얘기들이 트랙 전체는 아니더라도 조금 조금씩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봄이 누군가한테는 설레는 계절이잖아요. 보통 막, 아, 내 인생에 봄은 언제 올까? 뭐 우리는 봄이 올 거야 이러는데 저는 좀 그 반대거든요. 물론 뭐 제가 염세주의자는 아니지만 왜 봄이 좋지? 왜 사람들은 봄을 좋아하는 거지? 봄이 생각보다 까다로운 계절이거든요. 뭐 꽃샘추위도 있어, 황사도 있어, 뭐 되게 까다로운 계절이에요. 막 눈 왔다가 비 왔다가. 근데 왜 봄이 좋을까? 그냥 생물들이 다시 잠에서 깨어나고 꽃이 피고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서 그런 건가? 그래서 이 앨범에서 봄이 되게 안 좋게 나와요. <laughs> 제가 일부러 그렇게 좀 부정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그래서인지 반스의 첫 가사 봄바람이 부는 서울밤 해서 봄에 대한 그 감정을 끝내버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제 제가 앨범 마지막 트랙으로 선곡을 했고요. 이 곡에 이제 감상 포인트가 있다면은 코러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코러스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 걸 유심히 이렇게 쫙 좀 들어보시면은 더 재밌게 다이나믹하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게 마지막 트랙이라 했잖아요. 뭔가 많은 고뇌를 결국에 인정하게 된 게 아무리 생각을 해봤자 제가 이 앨범 만들면서 정말 이런 말 해도 될진 모르겠는데 한 시간에 한 번씩 듣고 싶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진지하게가 아니라 너무 힘들어서 이제 뭐 매일매일 야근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일매일 야근하는데 또 생각하느라 이틀을 막 잠 못 자고 막 이러니까 제가 그래서 그렇게 앨범 만들면서 쭉 생각해 보니까 내가 왜 이러고 있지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내가 왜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이나 이런 걸 내가 추측하고 있어서 왜 이렇게 힘든 거지? 하다가 결국에 진짜 인정하게 되더라고요. 일어날 일에만 생각하고 앞으로 일어날 일은 무궁무진하니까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나쁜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왜 나는 나쁜 일을 자꾸 생각하는 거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드의 Vans 듣고 오겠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 저드의 Vans였고요. 여러분은 지금 Station Z Discover 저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여러분께 들려드릴 곡은 정규 앨범 봄의 5번 트랙이자 타이틀곡 중 한 곡인 비처럼 음악처럼입니다. 이 곡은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 가장 귀에 익을 만한 트랙인 것 같아서 선곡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좀 new 버전이죠. 이 곡이 이제 워낙 오래됐고 그리고 유명하신 분들이 워낙 많이 리메이크를 하셨고 그래서 아, 내가 과연 이걸 리메이크해도 될까 해서 좀 고민을 하다가 이게 사실 그 앨범에 수록되는 곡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그냥 재미로 이 앨범 작업을 하기 전에 이미 불러놓고 만들어 놓은 곡이에요. 근데 뭔가 이 노래를 장치로 넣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봄에도 비 내리잖아요. 봄에도 비 내리니까 내가 지금 봄이라는 계절을 썼으니까 뭔가 쉬어가는 트랙으로 사람들이 좀 알만한 곡 해서 좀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음악으로 약간 skit 같은 개념으로 중간에 쉬어가는 곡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 해서 들어가게 됐고요. 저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아버지가 생각이 납니다. 아버지가 비 오는 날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런 일화가 있어서 늘 생각이 나고요. 작업할 때 이제 이런 고민들이 있었어요. 아, 왜 내가 이렇게 곡을 냈는데 혹시나 이거 이제 원작자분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아, 혹시나 이거 내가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정말 원작자분한테 이제 연락을 드렸을 때 너무 new 버전이기 때문에 허락을 과연 해주실까? 그리고 보니까 허락을 잘 안 해주시는 느낌이었었어요. 그냥 이 리메이크 하신 분들을 보니까. 그래도 제가 이제 저작권 협회를 통해서 이제 원작자분의 번호를 받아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뭐 안녕하세요. 저드라고 하는 싱어송라이터인데요. 제가 선생님의 곡을 쓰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을 드리고 제가 한번 들려드릴 테니 괜찮으시면 연락을 달라 했는데 이제 제 이름을 듣고 유튜브를 찾아보셨나 봐요. 찾아보시고 전화를 나누는데 선생님이 너무 멋진 보이스 감사하다고 그래서 아 제가 혹시 진짜 진짜 이 곡을 써도 되냐고 그랬더니 아 쓰셔도 된다 그렇게 허락을 받아서 기적적으로 들어갔어요. 왜냐면 이게 마감 한 달 전인가 한 달 전에 겨우 허락을 받은 곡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가슴 졸인 상태로 이 곡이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한 저의 비처럼 음악처럼 듣고 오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곡은 제 정규 2집, 얼마 전에 나온 정규 2집 봄의 각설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정말 이 곡을 진짜 제일 빨리 썼어요. 이 곡이 그냥 거의 20분 만에 쓰고 정말 편하게 녹음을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목소리를 하나 pitch up을 한 노래거든요. 근데 아무도 그걸 모르시는 것 같아서 자세히 들으면은 약간 애기 목소리 나거든요. 근데 아무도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피치를 올린 걸. 그래도 그만큼 피치를 올리더라도 잘 집중을 해주시고 좀 가사적으로도 뭔가 사람보다 가사 더 많이 고른다. 그러니까 좀 제가 고립됐던 그런 상황에 대한 노래예요. 그래서 사람보다 가사를 더 많이 고르고 어쨌든 저는 뮤지션이잖아요. 제 얘기를 써야 하는 사람이고 나는 앞으로도 뭐 힘든 일이 있었든 뭐 기쁜 일이 있든 나는 어차피 써내려가야 되는 사람이다. 그냥 이런 말 하고 사는 사람이다. 그런 거를 좀 나타내는 음악이고요. 그럼 저드의 각설 듣고 오겠습니다. 저드의 각설 듣고 오셨습니다.
다음 곡은 홍시라는 곡인데요. 각설의 마지막 그 뒤에 나오는 그 두 번 반복되는 소리가 홍시의 앞부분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앨범을 통째로 들으시면은 자연스럽게 트랙이 넘어간지도 모르게 아마 트랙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설 다음에 이제 홍시로 제가 선곡을 했는데, 홍시도 이제 또 가사적인 면으로 보면 제가 좀 이렇게 길게 저 혼자 말을 하는 컨텐츠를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떤 식으로 말을 하고 다들 저희가 차가운 사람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저 차갑지 않고 맨날 되게 염세적이고 뭐 좀 비관적이고 우울한 가사를 쓰는 사람이어서 성격이 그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제 생각보다 그 누구보다 긍정적인 사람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그 누구보다 긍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우울한 감정과 그런 것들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냥 곡에 잘 담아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생각할 때는 한입 베어물면 꽤 떫으네. 그냥 첫 만남에는 좀 별로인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느끼기에는 저는 뭐 첫 만남에 이 사람이 별론지 안 별론지 아예 생각을 잘 인지를 잘 못하는 사람이긴 한데, 근데 제가 알면 알수록 그 낯은 가리니까 좀 편해지면은 정말 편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익어가야만 아는 맛일 테니 라는 가사를 쓴 곡입니다. 그리고 요 장르는 락이에요. 락의 요소를 섞어서 만든 거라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드의 홍시 듣고 오겠습니다. 저드의 홍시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 라이브를 들려드릴 차례인데요. 정규 앨범 봄의 2번 트랙 Bridal Shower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왜 Bridal Shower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 제가 결혼했나요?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왜 이거를 제목으로 쓴 거야? 왜 이거를 도대체 왜? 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이게 이제 친구들이 저한테, 제가 일만 보고 살았어요. 그래서 연애를 거의 그러니까 안 한다시피 살아서 저는 저만의 규칙이 있거든요. 그 뭔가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이 Station Z에 나오기까지 제가 뭔가를 포기하면서 여기에 왔을 수도 있어요. 누군가는 여기를 나오고 싶어하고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연애를 좀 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왜 그렇게까지 미련하게 그러냐? 너 뭐 연애하면서 일도 할 수 있지. 하지만 제가 좀 게으른 걸 알기 때문에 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최대한 그런 것을 배제하려고 했는데요. 이제는 친구들 저한테 너 이제 일에 매진하지 말고 좀 사람들 좀 만나면서 너 인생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아라 라는 말을 많이 해서 그 점이 되게 친구 결혼 축하해주는 그런 bridal shower 파티 같잖아요. 너 이제 연애 좀 해. 너 이제 뭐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만나면서 놀아. 맨날 집에만 있지 말고. 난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는 너가 그렇게 살면 너무 축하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해서 그렇게 제목이 지어졌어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곡들의 대부분이 제 새 앨범 봄에 수록된 곡들인 만큼 새 앨범의 노래 중에서 라이브를 하면 어떨까 해서 선곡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인생의 행복은 여유인 것 같아요. 제가 뭔가 솔직히 돈 많이 벌고 막 이런 그런 여유라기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베풀고 뭔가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내가 뭔가 힘든 일이 있어도 아, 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오히려 조급함 말고 좀 여유를 가지면서 나 자신을 사는, 내 자신 사는 것도 힘들지만 최대한 여유로우면서 주변 환경을 좀 잘 돌볼 수 있는 그게 저는 좀 인생의 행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게 베풀고 좋아하는 만큼 저는 뭐 일이나 뭐 다른 사람이 느껴지는 저한테 받는 에너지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뀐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유로워지는 게 인생의 행복이지 않을까. 뭐 환경적인 여유로움이 아니라 제 마음의 여유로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bridal shower 파티에 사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제 친구들이 결혼을 <laughs> 아직 안 했기 때문에 가본 적이 없어서 정말 제목만 빌려왔고요.
이게 워낙 이제 전자음악 기반이다 보니까 간주가 굉장히 길어서 그냥 저의 뭐지 이따가 보이는 라디오 그 KBS CoolFM 유튜브 채널에서 제 라이브를 보실 수가 있는데 그 보이는 라디오로 그때 보시면 제가 이제 간주에 그냥 리듬을 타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감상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저드의 Bridal Shower 라이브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드의 Bridal Shower 라이브로 듣고 왔고요. 어느덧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한 시간 동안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정말 저는 약간 이제 좀 정리를 하고 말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뇌에서 시키는 대로 얘기를 하는 사람이라서 제가 말을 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재밌었고요. 저 주변에 누군가한테 이렇게 이거 제가 어디서 제 친구들한테 이거 제 앨범 이렇게 나 이런 이런 곡이고 이런 이런 히스토리가 있고 뭐 했다 하면은 이제 저랑 친한 친구들은 안 궁금하다고 할 테니까 여기서라도 말할 수 있어서 너무 <laughs> 좋고요. 마지막으로 디스커버 공식 질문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드가 생각하는 멋이란? 제가 생각하는 멋이란 멋을 생각 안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멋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자연스러운, 뭔가 꾸미지 않은, 그냥 그 사람 본인 자체로 단단하고 그냥 자연스러운 사람이 저는 멋있다고 느껴지거든요. 뭐 진짜 뭐 멋있게 살라고 멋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멋있는 그런 사람이 저는 멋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저의 추천곡과 라이브를 들려드릴 건데요. 저드의 음악에 영향을 준 곡들과 라이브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주 방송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 기대해 주세요. 끝곡으로 정규 앨범 All My Persona Amp에 수록된 실크로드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이 곡은 인생에 대한 기나긴 여정을 담고 있어요. 왜냐면 그 길은 멀기 때문에 좀 <laughs> 곡 러닝타임이 깁니다. 거의 5분 정도 되고요. 마무리하기 좋은 트랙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서 선곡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Station Z Discover, 저는 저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